다육이 놀이터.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다육이 놀이터입니다. 지금 해가 이렇게 밝게 떠오르고 있습니다. 지금 시간이 몇 시인가 하면요, 아홉 시입니다. 아홉 시. 아, 아침 아홉 시고요. 아, 제가 왜 아침 아홉 시에 또 영상을 켜게 됐냐면요, 여기 저희 아이들이 이렇게 잘 지내고 있습니다. 아, 그런데 아침 아홉 시에 온도가 몇 도인지 지금 난로를 여덟 시 반쯤 제가 꺼놨거든요. 여덟 시 반쯤 난로를 껐는데요. 어, 햇빛에 비춰가지고 이렇게, 어, 지금 날씨가 바깥에는, 어, 외부는 많이 춥죠. 외부는, 어, 영하 지금 한 육 도 정도 되는데요. 우리 십이 도입니다. 저희 옥, 음, 옥상 놀이터의 온도는 십이 도. 요걸 좀 보여드리고 이따 또, 어, 점심때쯤 오후에나, 어, 그때 낮 온도 좀 보여드리고, 어, 또 저녁 때 온도 좀 보여드리고 하려고 제가 영상을 찍게 되었습니다. 어, 또 조금 있다가, 음, 다시 찍고 찍어서 또 보여드릴게요. 지금 발은 시렵습니다. 발은 시려운데 여기 실내 온도는 해가 뜨기 시작하니까 십이 도입니다.
지금, 음, 외부 온도는요, 영하 삼 도, 사 도, 사, 어, 영하 삼 도에서 사 도로 점점 내려가고 있습니다. 왜냐하면요, 지금 바람이 정말, 어, 외부에 많이 불고 있어요, 지금. 어, 그런데 저희 집 온도 보시면 이십 도, 이십일 도가 조금 안 되죠. 이십 도입니다. 어, 이십 도라서, 어, 다 아이들 다 괜찮아요. 이십 도라서. 그리고 이렇게 보시면 해가 이렇게 잘 들어서 저기, 어, 포도나무 바깥에 그림자 보이시죠? 어, 이 정도로 해가 잘 들어서 여기는 지금 이십, 음, 이십 도가 넘습니다. 아, 그래서 저희 아이들 다 대체적으로 잘 지내고요. 제가 지금, 음, 몇 아이씩, 어, 저면 관수를 해서 하루 이틀, 어, 집안에 놔뒀다가 다 올려오고 있습니다. 아, 그런데도 참 괜찮네요. 아, 다행인 것 같습니다. 아이들이 정말 너무 말랑말랑해서, 음, 저면 관수를 안 할 수가 없어요. 그래서 오늘 지금 열두 시, 열두 시 이십삼 분? 이십칠 분, 열두 시 이십칠 분, 어, 낮 온도가, 어, 이십 도 조금 넘습니다. 이십 점 오 도 정도 됩니다. 이렇게 해서 또 보여드리고, 이따 오후에 한 다섯 시, 네 시 반 그 정도 돼서 또 한번 또 찍어 볼게요. 아유, 예쁘죠. 미니 황비황이 활짝 폈습니다. 이렇게, 이렇게 하나분 됐습니다.
피치앤스크림도 음, 예쁘죠, 예쁘죠? 너무 귀엽습니다. 요거 모건뷰티인데요. 음, 제가 그저께 데리고 내려가서 조명관수 시켜서 데리고 올라왔습니다. 아, 엄청 통통해졌죠? 아, 너무 예쁩니다. 너무 예뻐요. 정말. 그래서 조명관수를 안 시킬 수가 지금 없습니다. 날씨가 춥기는 하지만 저희 여기 실내 온도가 어, 이십 도가 넘고요. 음, 이십 도가 하우스 이십 도가 넘고요. 어, 그래서 또 아이들 이따가 오후 다섯 시쯤, 음, 다섯 시쯤 올라와서 또, 어, 네 시 반? 음, 그 정도에, 음, 올라와서 또 영상 한번, 음, 찍어 보겠습니다. 온도는 몇 도고 난로를 켜줘야 되는지 안 켜줘야 되는지도 보고, 음, 그러겠습니다. 조금 이따가 뵐게요. 자, 지금이요 몇 시간, 음, 네 시 이십칠 분입니다. 네 시 이십칠 분인데 제가 세 시에 올라오니까 십이 도더라고요. 그래서, 어, 이제 난로를 안 켜주었고요. 요 지금 보시면 영하, 아니 영상 이 도, 삼 도, 어, 삼 도 조금 안 됩니다. 영상 삼 도. 그래서 지금 난로불을 켜놨습니다. 제가 음, 이렇게 보시면 난로불을 켜놨고요. 어, 이렇게, 이렇게 저희 아이들 음, 잘 있습니다. 영상 이 도인데요. 영하로 내려가기 전에, 음, 난로를 켜놨고요. 지금 바깥에는 바람이 굉장히 지금 셉니다. 오늘 하루 종일 바람이 너무 세서, 바람이 세다 보니까 지금 영상, 영하 사 도로 나오는데요. 바람이 너무 세서 제가 느끼기에는 막 한 칠, 팔 도, 영하 칠, 팔 도처럼 느껴집니다. 어, 그래서 오늘 하루 종일 지금, 음, 올라갔다 내려갔다 옥상을 요 아이들도 걱정돼서 올라갔다 내려갔다 하고 있고요. 아유, 그 와중에 이렇게 왜 이렇게 예쁠까요? 펌킨입니다. 펌킨이 물은 안 들었지만 진짜 예쁩니다. 너무너무 예쁘죠? 음, 그래갖고 이거는 블랙킨이고요. 어, 지금 여기 중간중간에 보면 비었어요. 어, 다 왜 뵀냐, 어, 아이들 조명관수 시키느라고 비었거든요. 그리고 조명관수 시킨 아이들 다 괜찮아요. 요 아이도 조명관수 했고요. 요 아이도 했고, 근데 다 괜찮거든요, 지금. 음, 음, 괜찮아요, 아직은. 그래서 지금 하나씩, 둘씩, 한 네다섯 개씩 내려다가, 네다섯 아이 내려가, 내려다가 조명관수 하고 있고요. 조명관수해서 올라와야지. 너무 말라가지고 아이들이 막 어떻게, 음, 진짜 어떻게 될 것 같아가지고, <gasps> 이 아이들도 진짜 말랑말랑 말랑말랑 합니다. 그래서 또 데려다가 조명관수 이 아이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아무리, 음, 지금 추운 일월이라지만 지금 난로 켰습니다. 난로 한번 보여드릴까요? 걸레도 보이고 <laughs> 이렇게 난로불 보이시죠? 이렇게 난로를 켰어요. 그 조명관수 한 아이들은 여기, 여기다가 이제 잠시, 어, 말르라고 잠시 이쪽으로, 이쪽으로 있고요. 어, 이렇게 잠시 이렇게 이쪽에다가 잠시 놨다가 하루 이틀 있다가 이 아이도 조명관수 했습니다. 보이시죠? 또 마사가 가운데는 말랐습니다. 어, 여기 이쪽은 마르고 저쪽은 아직 덜 말랐죠? 이렇게 이 아이도 조명관수 했고요. 이 아이도 조명관수해서 여기다 제가 걸었습니다. 난로 위에다가 빨리 말르라고. <laughs> 그래서 괜찮을 것 같아요. 이렇게 해서 오늘 놀이터의 아, 이야기는 아침에 어, 온도 보여드렸고요. 또 점심때, 어, 점심 열두 시 몇 분쯤 제가 또 보여드렸죠. 점심 때 보여드리고 지금 네 시 삼십 분 딱 영상 찍기 시작한 지 한 삼 분 지났거든요. 네 시 삼십 분이고요. 이 아이도 조명관수에서 이렇게 정말, 어, 이제 트-, 통통해졌어요. 아, 너무 예뻐요. 너무 예뻐요. 통통해져서 정말 다행이에요. 그래서 이렇게 해서 아이들 데려다 놓고 날마다 날마다 지금 조명관수 중입니다. 그리고 난로불 이제 줄여놓고, 난로불 지금 벌겋게 올라왔죠. 줄여놓고 이제 내려가야 할 것 같습니다. 오늘 놀이터의 이야기는 아침, 점심, 저녁 제가 온도도 보여드렸고요. 온도 보여드리면서 또 아이들 살짝 보여드리면서 영상 마치겠습니다. 이렇게, 어, 놀이터가 아이들 관리하고 있다고 또 보고 아닌 보고를 드립니다. 고맙습니다. 안녕히 계세요.
잠깐! 구독, 좋아요 부탁해요.